야, 여기 진짜 이거 딱 주변만 봐도 진짜 운전 힘들 각이다 이거.
난 여기 많이 와봤는데.
아, 많이 안 와봤네 여기. 다들 E 눌러서 방석 피자.
Hi hi. 와, 이거 뭐냐, 이거 트럭 사이인데? 이거 어떡해?
뭐야 이거 들어? 오씨.
막아, 막아!
어, 이거 말만 막아잖아. <laughs>
아니, 이게 금방금방 안 돼. 너무 힘들어.
와, 이거 되게 웃긴다.
야, 잡아.
잡아!
뭐야 미친. 여기 공간 또 있어.
빙글빙글 돌아. <laughs>
경찰차는 <laughs> 가속도가 딸리지롱.
아 이거 제동력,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제동력 딸려서.
아, 너무 딸려, 이거. <laughs> 아니, 에바 아니야?
야, 이거 너무 저게 유리한데?
그니까.
박아가지고 사이사이 잘 들어가네.
우리는 커브만 돌면 속도가 아주 내려간다고. 다시 속도를 올리기가 너무 힘들어.
인정.
어떻게 잡아 저거.
한 500년 걸려, 아주.
이씨. 아 미친.
근데 심지어 이거 트럭 사이사이에 있어, 이거. 진심임, 이거.
이건 머리가 이기겠다. 잡질 못하겠는데?
음.
<laughs>
어, 아예 치질 못하겠어.
서로 우리끼리 치고 난리나. <laughs>
일단 다른 구조물에 치여가지고 속도가 안 나.
이거?
즐겁네, 즐거워.
아니 이거 커브를 못 돌아. 커브를 돌면은 존나 멀리 가 있어.
너무 좁아.
이거 사기 저하야 이거. 사기 저하 원인 신고합니다. 뭐 잡을 수가 없는데.
물에 빠지지만 마라.
아, 다들 왜 안 잡아 이제? 포기했어? <laughs> 다들 안 잡고 돌아다닌다.
가고 있는데.
빵야는 포기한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껴가지고 리스폰했는데 개멀리 됨.
이거 어디까지 가도 되는 거야?
어디까지 가?
또 몰라, 나 내려갈래. 어,
올라가.
나 내려갈래.
<laughs> 올라가.
올라가, 올라가.
<laughs> 올라가.
나 내려갈래. 아, 나 내려 보내달라고.
저기 어떻게
아, 못 가, 못 가, 못 가.
올라가.
내려 보내줘. <laughs>
올라가. 안 돼.
안 돼!
<laughs>
내려갔잖아. 잘 좀 해봐.
아, 어떻게 이거를.
10개.
그래서 대체 빵이 어디 있는데?
<laughs>
빵이 게임 안 해.
저도 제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
지리는 그냥 미니맵 보면서 오세요, 미니맵.
어, 경찰.
쫓아가고 있는데 없어.
아, 이거는 돌고도 15개 다 하겠다.
너무 빨라.
<laughs> 돌고도 하겠다.
빨리 와, 빨리 와!
아, 저 어떻게 들어가?
오, 감사.
<laughs> 누가 밀어준 거야,
하이.
아니, 꼬라치냐고.
방금? 누구야?
아, 가속도 너무 좋고.
아!
아, 나 물 떨어진다.
날라다녀. <laughs> 어디가?
아, 죽었어.
누가 빠졌는데요? <laughs>
아니, 차가 또락으로 빠졌어요.
나 봤어, 나도
<laughs>
<laughs>
봤어.
너 이거 너무 위험한 차 우리
아, 이거 어떻게 들어가, 여기를?
와, 진짜 어떡해.
안녕하세요.
이거 어디 갔어? <laughs>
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아, 이거 모리 도시로 다시 해.
아, 이거 안 되겠다, 이거.
이건 안 돼. 이거 못해.
맞아, 이거 너무 에반데?
이거는 못 잡아.
아유, 씨.
우리가 너무 차체가 커서 구조물에 다 껴. 아, <laughs> 이렇게 난리 났네.
내가 잘한다고 해줄래?
아니야, 그건 누구나 한다.
우리끼리만.
어?
아, 이거 진짜 다 한다, 진짜.
아야,
이거 빵야고 이거 다 한다.
맞다, 맞다.
인정. 나도 한다.
진짜로?
<laughs>
이거 진짜니까 이거 해봐. 모리가 이거 경찰차로 돌아다녀봐 여기. <laughs> 진짜. 이거 미쳤다 이거.
아, 안 된다, 이거.
아무도 날 막지 못하노.
가속도가 가속도가 안 난다 전혀.
어. 아, 이거 안 되네. 이거 무효야, 이거 무효야.
네.
이거 무효다 무효.
그래, 내가 해볼게. 돌고가 해봐, 그러면은.
어?
무효 무효.
나? <laughs> 어, 나요?
아, 내가 잘한 거지, 당연히. 지리를 잘 쓰고, 어? 경찰차를 하도 많이 해봐가지고.
그래, 이 고인물아. 됐냐? 에이, 정말.
싫어요 누를 준비해. 싫어요 누를 준비해.
싫어요. 우우우. 날먹이다. 우우.
싫어요 싫어요 싫어요.
우우우. <laughs>
<laughs>
해봐, 다시.
정말 웃겨.
웃겨, 정말.